아, 습격 준비하래.
저 사장님 자꾸 뒤에서 누가 총으로 쏘는데 아군인 것 같거든요? 이거 어떻게 처리해야 되죠?
빨리 빨리 저 찾으러 와.
<laughs> 씨발. 오케이, 오케이.
들었어? 아, 씨발, 깜짝이야. 아, 씨발. 아니, 야, 개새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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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알함브라 드라이브에 가십시오.
열정적으로 하고
네.
만약에 그 다음 미션에서 뭐 실버 그렇게 실버가 연속으로 나온다 그러면 오 퍼센트 깎을 거야. 아 진짜 오 퍼센트 깎을 거야. 뭐 아 이 새끼 존나 나빴네 이런 소리 들어도 깎을 거야. 안 한다는 등 뭐라는 등.
야, 들었냐고, 저, 너한테 하는 말이잖아.
야, 이거 완전 양해치네. 나? 나 존나 열심히 하는데? 나 거의 플래티넘이야. 야, 어? 내가 어? 일의 능률을 중요시하는 사람이라 항상 플래티넘 받지.
그래도 만약에 열심히 했다 그런 걸 좀 가정을 하면 이제 오 퍼센트 뭐 그냥 그런 거 없이
깔, 깔 수도 있고. 오케이.
바닥이만큼 열심히 안 하고 능력도 안 나오는 게 어딨어.
아, 요- 아니지. 나는 열심히 안 하지만 능률이 좋.
열심히 안 한다고?
아, 그동안은 그래,
저희 회사랑 맞지를 않습니다.
그동안 그랬지만, 이번에는 다르다.
저는 이 회사와 맞지 않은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이거 아니야, 완전. 그래서, 아, 대충은 하는데, 그래도 뭐 능- 능력대로 나오니까 뭐, 자를 순 없고, 잘라보시든가 뭐 이런 거 아니야?
뭐, 앉아서, 뭐, 자리만 데피고 있어요. 뭐, 취미고 특기인데, 뭐. 가장 잘하는 게 밥만 축내는 건데, 뭐.
아, 왜 경찰 왜 이렇게 많대?
여기서 죽어도 되지? 안 되는 거 아니지?
죽어도 돼. 뺏기지만 않으면 돼. 넌 죽어도 되는데 그 저 라이엇이랑 거 터지면 안 돼.
오케이. 야, 태워줘.
말타!
고고.
오라 레스터. 오라 레스터.
야, 나 아까 너가 싸가지고 피가 없어.
응, 아니야.
아, 맞아.
야, 꽁무니 떼줄게 해놓고, 씨발, 돈만 받아 쳐놓고, 효력이 없는데?
내가 걸려있어서 그런가? 나 안 걸려있는데, 근데?
전화해볼까, 나도?
아니야, 저거, 저거, 비행기만 좀 부셔봐봐.
됐어. 레이더 은신? 이거 한번 해볼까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했어.
그거는 어차피 유저 대상이야, 레이더.
I'm guessing you don't want a back rub. How can I help? Give me a shout when you've made your mind up.
아, 저거, 씨, 헬기만 좀 부시자. Grenade! 뭐야, 니가 운전대 잡았는데?
오케이.
나 돌려, 임마. 야, 경찰 정면으로 가면 어떡해.
이리 와봐.
따돌려야 되는데.
어?
아, 이거 뭐지? 너, 너 별 안 떴다고?
별 안 떴어.
야, 그럼 비켜봐. 나, 나 내릴게.
나, 나한테 별 없는데?
됐어, 됐어. 가, 갔다 와. 가, 가, 가. 별 안 떴지?
어. 야, 이거 씨이오를 너무 잡아가지고 사천 원밖에 안 준다.
항복합니다. 항복합니다.
어?
항복합니다.
듣고 있어?
이게, 이거 니가 많이 잡았잖아.
아니야, 나는 죽기만 했어.
씨유 내가 많이 잡았나?
나 일 킬도 못했어.
음, 아, 뭐 그럴 수도 있지, 인생.
어, 그랬어. 아니, 여기 현상금 통이 왜 이렇게 커, 다들? 구천 원을 걸었네?
구천 원이면 어, 지나가다가 그냥 땅 이렇게 딱 슬쩍 보면 있는 돈이 구천 원 아니야?
<laughs> 어, 아니야.
아, 아니야?
천 원이 누구, 뭐, 파면 나오는 돈인가?
어.
저걸로 집 하나 살 수 있어. 저기, 빈민가, 빈민가 하나 있거든?
구천 원이 아니지, 구천 달러지.
구천 달러짜리 빈민가가 있어?
그거 하나 살 수 있을걸? 만 원짜리 있던 것 같은데?
와, 씨, 에반데? 만 원? 한번 찾아봐야지.
집이 아니라 차고겠지.
아, 맞아. 차고.
야, 이만, 이만 오천이 최소 차고다.
왜 이렇게 안 와?
누구, 우리? 우리 지금 되게 빨리 가고 있는,
누가 지금 가져가는데?
나.
아, 좀 느린데?
아니야, 이게, 아닙니다. 빨리 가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어, 근데 이상하다. 너는 왜 경찰에 걸렸고 나는 왜 안 걸렸지? 아니, 너는 안 걸렸고 왜 나는 걸렸지?
몰라.
저 돈으로 해결하는 방법도 있다던데. 물건을 사야 되나?
우.
좋아.